서울에서 부산까지 운행 소요시간 열두 시간 오백일 점 삼 킬로미터를 달리며 마흔아홉 개의 정거장을 지나던 열차, 지금으로부터 이십팔 년 전 중앙선을 운행하던 비둘기호 열차의 운행 소요 시간이었습니다. 이러던 중앙선이 오랜 기간 동안 복선 전철화가 이루어져 지금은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중앙선 철도는 청량리역에서부터 몰양신호장까지를 이어주는 노선입니다. 몰양신호장 하면 여기를 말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동해선 구간이고 여기에는 경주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선 하면 여기까지를 말하지만 사실상 청량리역에서 경주역을 이어주는 철도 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운행하는 열차들은 경주역에서 동해선으로 합류해 부전역까지 운행해 전체적으로 보면 경부선에 이어서 두 번째로 서울에서 부산을 이어주는 철도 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앙선과 동해선, 지금은 모두 새로운 기찻길로 이설해 쭉 뻗은 선로로 달리지만 과거에는 단선의 구불구불한 기찻길이었고 중간중간에는 간이역도 많았습니다. 개량 전에는 그래서 청량리역에서 부전역까지 오백일 킬로미터나 되었던 것인데 지금 이 구간 총 길이는 사백삼십삼 킬로미터로 노선 길이가 상당히 줄어버렸음을 볼 수 있습니다. 수년에 걸쳐서 이루어진 중앙선 복선 전철화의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선 전철화에서 복선은 의미를 알기 쉽지만 전철화라는 단어에 대해 이러한 통근형 광역전철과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전철화란 이렇게 전차선을 깔아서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열차가 다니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열차가 다니는지는 각 구간별 노선 성격에 따라 다릅니다. 보통 영업 최고 속도가 시속 이백 킬로미터대로 개량되는 경우 이 구간에 투입되는 케이티엑스는 케이티엑스 이음 열차입니다. 중앙선 복선 전철화는 크게 여섯 개 구간으로 나뉘어서 진행되었습니다. 중앙선 복선 전철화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 나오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이었는데 일단 일 단계 구간은 청량리역에서부터 덕소역 구간이었습니다. 이 구간은 원래 천구백구십삼 년에 착공해 천구백구십팔 년에 완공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착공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개통은 이천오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구간은 기존역이었던 망우, 도농, 덕소역 외에 중랑, 구리, 양원, 양정역이 추가 신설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듯이 칠 호선과 환승되는 상봉역은 처음 계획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칠 호선 환승 문제 해결을 위해 역을 추가하는 방안이 확정되었고 중앙선 상봉역은 이천십 년에 개통했습니다. 이 구간은 지난 경의중앙선의 비밀 첫 번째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지금은 다양한 종류의 열차들이 지나고 있어서 선로 용량이 포화 상태에 다다른 구간입니다. 중앙선 복선 전철화 두 번째 구간은 덕소역에서 서원주역 구간이었습니다. 이 구간의 착공은 이천일 년부터 순차적으로 이루어졌는데 개통 역시 순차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덕소역에서 팔당역 구간이 완료되어 중앙선 전철이 팔당역까지 운행했고 이천팔 년에는 국수역까지, 이천구 년에는 용문역까지 완료됩니다. 중앙선 복선 전철화 사업 구간은 서원주역까지이지만 중앙선 광역전철은 이렇게 용문역까지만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중앙선 광역전철은 이후 지역 주민의 요구로 지평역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원주시에서는 수도권 전철을 더 연장해 원주까지 올 것을 요구했으나 여러 번 무산되었는데 이와 관련한 내용은 경의중앙선 비밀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서원주역까지 중앙선 복선 전철화가 모두 완료된 것은 이천십이 년의 일이었습니다. 복선 전철화와 함께 구불구불한 철도 노선이 직선으로 쭉 펴지고 중간에 무궁화호 열차가 정차했던 작은 역들은 수도권 전철 전용 역사로 바뀌게 되면서 서원주역까지 개량공사 완료 이후 이 구간을 지나는 무궁화호 등 일반 열차의 소요시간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앞서 소개했듯이 비둘기호와 통일호가 운행하던 시절 청량리역에서 부전역까지 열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통일호의 폐지 이후에는 무궁화호가 운행했는데 정차역이 줄어들었음에도 이천육 년 당시에 무려 여덟 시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 서원주역까지 복선 전철화가 완료되면서 청량리역에서 부전역까지 일곱 시간대로 소요시간이 더 줄어들게 됩니다. 사실 이 구간은 원래 선로 최고 속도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러나 강릉 방향 케이티엑스가 이 구간을 지나가게 되면서 증속의 필요성이 있었고, 그래서 이천십칠 년 케이티엑스 개통과 함께 이 구간의 증속 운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참고로 서원주역은 이때에는 정거장 부지만 만들어두고 무정차 통과했습니다. 역 주변에 별다른 시설이 없어서 여객 영업은 뒤로 미루려고 했으나 원주시의 반발이 있었고, 결국 서원주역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부터 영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보면 서원주에서 제천 구간이 보이는데 복선 전철화는 이 구간보다 제천에서 도담 구간이 먼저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완료되었는데 이 구간 복선 전철화가 먼저 이루어진 것은 시멘트 등 화물 수송을 원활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십칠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의 선로 최고 속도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지금은 케이티엑스가 운행하게 되었는데 이 구간 역시 시속 이백 킬로미터 정도로 증속 운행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모두 완료된 도담에서 영천 구간은 이천십 년 이후에 본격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선 구간에 비해 개통 시기가 큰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 중 문수역에서 마서역 구간 개량이 이천십삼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여기는 영주댐 공사에 따라 수몰 예정이었기 때문에 빠르게 철도 개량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다만 이천십삼 년에는 단선 비전철로 선로만 이설된 상태였습니다. 이 구간에는 평은역이라는 작은 간이역이 있었습니다. 위성 지도로 보면 해당 위치는 현재 수몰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중앙선 복선 전철화 사업의 완료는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서원주역에서 제천역 구간 그리고 도담역에서 단양역 구간의 복선 전철화가 완료됩니다. 또 안동역까지는 전철화 공사를 완료해 이때부터 중앙선은 케이티엑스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구간의 운행을 시작한 케이티엑스는 시속 이백육십 킬로미터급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인 KTX-이음 열차입니다. 지금은 KTX-이음 운행 구간이 많아졌는데 이 열차가 최초로 운행을 시작한 구간이 바로 중앙선 청량리역에서 안동역 구간입니다. 또 원주역과 안동역은 이때부터 지금의 위치로 이설하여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청량리역에서 부전역을 오가던 무궁화호의 소요시간도 이때 여섯 시간대로 크게 줄어듭니다. 같은 해 십이월 이십팔일에는 영천역에서 몰양신호장까지 복선 전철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날은 동해선, 중앙선, 대구선 이렇게 세 개 노선 이 구간들의 복선 전철화가 모두 완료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선 복선 전철화 남은 구간은 이 정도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는 안동역까지 복선 전철화가 모두 완료됩니다. 그러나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도담에서 안동 구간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열차가 운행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중앙선 복선 전철화 나머지 구간 안동역에서 영천역까지의 복선 전철화가 모두 완료되었고 도담역에서 안동역 구간의 증속 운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선에는 또 한 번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안동역까지만 운행하던 일부 케이티엑스가 부전역까지 운행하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서울에서 부산을 잇는 또 하나의 케이티엑스 노선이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청량리역에서 부전역 구간을 오가는 일반 열차, 비둘기호, 통일호, 무궁화호 시대를 지나 이 구간은 이제 ITX-마음 열차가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ITX 마음으로 다섯 시간 후반대로 이어주게 되었으니 소요시간이 절반이나 줄어버렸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중앙선 복선 전철화가 최종적으로 완료된 것은 아닙니다. 안동역에서 영천역 구간은 아직 신호 시스템이 개량되지 않아 케이티엑스 열차가 고속으로 달릴 수 없어 청량리역에서 부전역 구간을 보면 소요시간이 생각보다 긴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구간 신호 시스템 개량이 올해 말 예정되어 있어서 이때가 되면 청량리역에서 부전역까지 KTX-이음 소요시간이 단축되며 운행 횟수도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구불구불했던 단선 기찻길이 고속열차가 다니게 되기까지 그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시작해 지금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던 노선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